안녕하십니까. 대동학원 은석학원 수학과 대표 강사이자 현재 은석학원에서 교무과장직을 맡고 있는 수학 강사 백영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대동학원 은석학원 학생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이번에 치러졌던 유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수학 영역, 경향이랑 총평, 그다음에 특징 등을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공통과목 핵심 문항과 그다음에 앞으로 우리가 유월을 치렀으니까 이후에 수능을 위해서, 그다음에 구월 모의고사 대비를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렇게 길지 않은 영상이니까 꼭, 어, 집중해서 보시고, 자, 이제 가보시죠. 자, 바로 봅시다. 오늘은 네 가지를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 전체적인 경향이랑 총평, 그다음에 주요 특징들, 어, 특히 과목별로 특징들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공통 과목에서 조금 볼 수 있는 공통 과목에서 핵심 문항 또는 빈출 문항들을 좀 살펴볼 거고, 최종적으로 이번 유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어떻게 앞으로 수학 영역을 공부를 해 나가야 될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제 경향 및 총평에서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전년도 수능이죠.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보다는 조금 쉬운 수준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물론 이거는 미적분 과목은 이제 제외하고 미적분 외 공통 과목과 확통, 그다음에 기하 선택 과목은 좀 쉬운 수준으로 출제가 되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재작년이었죠. 재작년부터 복잡하고 좀 계산을 많이 요구하는 문제를 사 점짜리 문제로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복잡하고 그다음 지나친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를 배제했습니다. 그래서 뭐 시험을 친 우리 수험생 분들은 어, 느꼈겠지만, 체감상으로 느낀 부분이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 구 번에서 구 번 문제에서 십사 번 문항까지, 또는 어, 이십 번, 십구 번, 그다음 십팔 번 요 번호대 문제들이 좀 계산이 조금, 음, 확실히 이전보다는 조금 쉬워진, 계산이 좀 단순해진, 어, 호흡이 짧은 문제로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난이도가 떨어진 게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선택 과목 간의 난이도 차이가 좀 큰 시험이었습니다. 특히, 어, 뭐 정확하게 말하면 미적분이 어렵게 출제되고 미적분에 비해서 다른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가 기하가 좀 쉽게, 어, 나왔죠. 미적분이 어렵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밑에 이제 가채점 기준 등급 컷을 보면은 이 일 등급 컷이 팔십사 점인데 요게 이제 미적분 과목 기준입니다. 실제로 확통 기준은 일 등급 컷이 구십이 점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팔 점이 차이 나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하죠. 그래서 전년도, 어, 전년도 일 등급 커트라인에 비해서 좀 쉬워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능과, 어, 어, 그럼 수능이 일 등급 컷이 팔 점, 팔십팔 점인데, 어, 유월 모의평가가 팔십사 점이면 더 어려워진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수능은 반수생들, N수생들 모두 다 포함해서 우리가 나온 등급 컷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비교하기는 힘들고요. 유월 모의평가 등급컷과 비교를 해보시면은 확실히 재학생들이 주가 되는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등급컷이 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통 과목이 조금 쉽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뭐 주요 특징으로 보면은 공통 과목에 정확하게 말하면 사 점 문항의 난이도가 수직 하락했습니다. 어, 그래서 원래 우리가 이 공통 과목에서 좀 어려운 문제를, 준킬러 문제를 좀 다소, 다수 출제하면서 많게는 여섯 문제까지 출제하면서 공통 과목의 변별력을 주는 편인데, 작년까지는 기조가 공통 과목 사 점 문항의 변별력을 많이 줬는데 이번 유월 모의평가는 공통 과목 사 점 문항을 좀 쉽게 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 두 번째 특징으로는 작년까지는 이제 출제가 되지 않았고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전에 출제가 되었던 확답형 문항이죠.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하는 문항과 빈칸 추론 문제, 그래서 가나다 빈칸에 들어갈 시가 또는 수를 추론하는 그 풀이 과정을 어, 풀어야 되는 그런 문항이 출제가 다시 되었습니다. 돌아왔죠. 하지만 좀 쉽게 나왔다는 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세 번째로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적분은 상당히 어렵게 출제가 되었다. 어, 다른 선택 과목과 상대적으로 비교해도 어려웠고 상대적으로 비교하지 않고 그냥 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미적분은 특히 사 점짜리 이십팔 번 문항과 삼십 번 문항은 어, 상당히 어, 예전 우리가 킬러 문제가 출제됐던 시절, 가형 시절이죠. 가형 시절의 미적분과 비교를 할 정도로 어렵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목별로 한 줄 특징을 좀 살펴봅시다. 수원 같은 경우에는 어, 공통 뭐 수원 수투 통틀어서 사실 제일 어려운 문제를 꼽으라고 한다면 이십이 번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문제인데 요거 빼고는 다 쉽지 않았나, 어, 그렇게 생각, 해석이 되고요. 수학 이는, 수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공통 과목에서 변별력을 줄 때는 이전까지 평가원에서는 수투에서 좀 변별 문제를 확실하게 좀 어, 주는 편이었는데 이번 수학투는 어, 수능 개편된, 우리가 통합형 수능이죠. 이 선택 과목 확통 미적 기하 중에 택일을 하는 이 개편된 수능 이후 평가원이 주관한 시험 중에서 제일 쉽게 출제가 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확률과 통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복조합이랑 조건부 확률 문제는 육 평에서 매번 나오던 단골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 유사성을 좀 많이 줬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좀 쉽게 느껴진 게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좀 전에 앞서서 미적분이 어렵게 출제가 되었다 했는데 특히 삼십 번 문항은 어, 이거는 가형 킬러급 문항입니다. 실제로 지금 이비에스에 취합되고 있는 오답률로 약 구십팔 퍼센트의 오답률을 자랑하는 현재까지 그런 킬러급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다. 그 다음에 기하 같은 경우에는 삼십 번 문항이 벡터 내적의 최대 최소 문제인데 이것도 뭐 기출 문제에 항상 나오던 패턴의 문제였기 때문에 특히 어려움을 못 느끼는 문제였는데 이 미적분의 삼십 번 문제가 가장 어렵고 공통과목은 이십이 번 빼고는 그렇게 변별 킬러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은 게 이번 유월 모의평가의 특징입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하게 이제 공통과목 핵심 문항에 대해 좀 살펴봅시다. 어, 수원 먼저 십이 번 문제죠. 이 유형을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 유형이잖아요. 이게 항상 우리가 이십이 번 또는 십오 번에 킬러 번호대에 나오는 유형인데 이 유형을 십이 번으로 옮기면서 여기 지금 빨간색 테두리에 보면은 조건이 상당히 단순합니다. 어, 뭐 등차 수열을 따르거나 두 배를 해라. 아주 생각하기 쉬운 규칙을 줘놓고 가 조건을 보시면은 첫째 항과 셋째 항이 같다. 이것도 뭐 멀지 않아요. 한, 항간의 간격이 첫째 항이랑 셋째 항이면 어, 항간의 간격이 매우 짧기 때문에 어, 요건 좀 쉽게 우리가 이때까지 봤던 이런 귀납적 정의, 정추론, 역추론 문제라고 하는데 이 수열의 어, 가지치기 문제가 좀 쉽게 나온 게 아닌가, 쉬운 번호로 옮긴 게 아닌가라는 해석이 되고요. 뭐 키포인트를 보시게 되면은 뭐 단골 유형이고, 그 다음에 이 비교적 짧은 거리의 경우만 따지면 되기 때문에 정추론, 즉 첫째 항에 시작해서 셋째 항을 추론하든 셋째 항에서 시작해서 첫째 항을 추론하든 모두 다 가능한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고, 물어보는 것이 넷째 항의 최대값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게 모든 경우를 다 구할 필요도 없었다. 그래서 가장 크게 되는 경우만 구해도 무난한 그런 문항이기 때문에 풀이가 어 실제 실전 풀이에서는 좀 짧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수원의 십사 번 문제를 보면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의 도형의 활용 문항입니다. 요것도 단골입니다. 항상 십삼 번, 십삼 번과 십사 번 요 두 번호대에 나오는 어, 문항이죠. 그래서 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 활용한 문제인데, 요것도 이때까지 나왔던 게 보통 원 안에 어, 내접하는 삼각형들을 줘서 이 원의 성질들을 활용하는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어, 삼각형에서 두 사인 값의 비를 줬다라는 것. 여기 보시면은 사인의 비를 줬죠. 루트 이 대 삼. 사인의 비를 줬다는 거는 어차피 얘네들을 어, 외접하는 외접원은 한 개이기 때문에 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비를 준 걸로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죠. 그렇게 생각하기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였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삼각형 에이비씨, 요 큰 삼각형, 요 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요 한각, 여기를 저는 세타로 잡았는데 요 각을 세타로 잡아서 문제를 접근하면은 생각보다 쉽게 풀리는 그런 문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육모의 어, 공통과목의 킬러 문제였죠. 수원의 이십이 번 문항이었는데, 보시면 이제 지수함수, 로그함수에 관한 문제고요. 사실 이게 왜 지수, 지수밖에 없는데 왜 지수함수, 로그함수 문제냐 해서 어느 부분이 좀 포인트냐면, 이 두 지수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요 지수함수와 다시 만난다. 그 만나는 점 B, 이 점 B를 구하는 과정이 상당히 난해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점 B, 점 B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지수함수의 역함수인 로그함수를 역함수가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어, 들어가야 되는 문제였고, 키포인트를 보시면은 어, 물론 공통 킬러 유형, 함수, 로그함수 킬러 유형이 나오는 경우는 잘 없는데 이번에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지수방정식 치환을 이용해서 A의 교점을 K에 가는 식으로 쓸 수 있는지가 제일 첫 번째 단추였고요. 그 다음에 B점이 기울기가 일인 직선과 지수함수 위의 점을 이용해서 에이비가 y는 x에 대해 대칭인 게 파, 파악하는 게 y는 x에 대해 대칭인 점인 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킬러 문제였기 때문에 평상시에 우리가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문제에서 이 역함수가 y는 x에 대한 대칭인 거를 이용하고 지수함수, 역함수가 로그함수 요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문제를 많이 인지해서 푼 친구들은, 푼 학생들은 그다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지만 평, 이 형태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한테는 어, 어렵게 다가왔고 실제로도 그 B점을 구하는 과정이 킬러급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수투의 이제 핵심 문항을 좀 살펴볼 건데, 일단 이십일 번 문항. 이것도 은근히 이제 많은 학생들이 틀렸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에프엑스분의 빨간색 박스 치놓은 거 절대값 에프엑스, 그다음에 지엑스분의 절대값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요거는 우리가 기출에서 많이 나왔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어, 키포인트 보시면은 수투 문항 중에서 오답률 이 위였고요. 절대값이 포함된 극한. 여기서 핵심인 거는 이제 지엑스가 어, 이 자체를 수렴할 수 없잖아요. 지금 에프엑스가 제시된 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인수를 한 개씩 가지기 때문에 에프엑스분의 절대값 에프엑스가 이 자체를 수렴할 수 없기 때문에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다.
요게 여기로 시작하는 문제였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극한을 보시게 되면은 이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기 때문에 분자도 절대값이 씌워졌기 때문에 인수를 더 많이 가져야 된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중근 이상, 그러니까 일과 이가 중근 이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파악해서 지엑스가 사 차이기 때문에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또, 또한 사 차이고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이 제곱들을 인수로 가지는 거를 파악하면 비교적 요거는 이제 기출 유형을 좀 연습을 많이 한 친구들은 쉽게 해결이 되는 문제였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앞으로 이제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틀리신 분들은 오답노트에 옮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투의 이제 최고난도 문제였죠. 그래서 수투에서 오답률 일 위를 자랑하는 그래프 추론 문제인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엑스가 구간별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고 요 가 조건이 핵심이죠. 모든 a에 대해서 우극한이 존재한다. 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지의 우극한이 존재한다. 이게 우미분계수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미분계수의 정의, 즉 우미분계수가 존재한다라는 조건이 여기 포인트 보시면은 두 번째 줄, 우미분계수의 존재 조건이 우극한 값이랑 함수값이랑 같은 거를 인지하면 손쉽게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일에서 연속이 돼야 되는, 그래서 K 값을 좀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고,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엑스가 구간별 함수이기 때문에 이 구간별 함수가 에프엑스에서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으로 추론이 되기 때문에 나 조건을 만족하는, 즉 이 y는 t 상수함수와 교점이 두 개가 되는 t가 최대가 십삼이다. 요거를 이제 해석을 좀 해주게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로 어 우리가 보여지죠. 그래서 이 나 조건 그리고 우미분계 존재 조건, 요 두 가지를 조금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해석형 문제죠. 해석형 문제에 마지막으로 구간별 함수 추론하는 어 전형적인 수투의 최고난도 문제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공통 과목이 좀 쉽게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확률과 기하는 우리 기출 나왔던 유형과 크게 다르지 않는 문제 출제가 되었고, 미적분은 조금 이제 어렵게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미적분이 어렵게 출제가 된 부분은 아무래도 자연계열 학생들의 수학의 어, 실력이 조금 수준이 평균적으로 높다 보니까 공통 과목을 비교적 쉽게 내면서 선택 과목, 즉 변별을 하기 위해서 미적분을 좀 어렵게 낸 게 아닌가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평 이후에 우리가 전략을 세워봐야 되는데 유월, 유월 모의평가 같은 경우에는 실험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공통 과목을 이 정도로 쉽게 나왔을 때 우리 고삼 학생들이 어느 정도로 소화할 수 있는가를 조금 더 어, 살펴보기 위한 것도 있었겠지만, 확실한 부분은 좀 기출 유형을 확실하게 체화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뭐 이거는 이번 육모뿐만 아니라 작년 수능도 마찬가지였고 작년 구 평, 육 평도 마찬가지였고 기출 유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게 평가원의 의도입니다. 어, 크게 기준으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어, 늦지 않았습니다. 기출 유형의, 기출 유형의 메커니즘, 즉 tactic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메커니즘을 체화를 하자. 이게 첫 번째고요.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게 아무리 공통 과목 이렇게 쉽게 내도 결국에는 시간 관리가 중요하다. 이번에 이제 공통 문제가 이십이 분 빼고는 좀 쉽게 나왔지만 이 등급컷이 어, 미적분 기준 팔십사 점이었던 이유는 미적분의 시간을 많이 못 썼어요. 그러니까 시간 관리가 전체적으로 되지 않았다. 미적분 문제를 이렇게 공통을 쉽게 내도 미적분 선택 과목을 볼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많이 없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확통은 일 컷이 구십이 점이었으니까. 그래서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를 좀 전문 강사들을 통해, 상담을 통해서 좀 시간 관리, 본인들이 어, 어떤 부분에서 시간이 많이 로스되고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하시고 시간 관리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는 좀 단원별 학습에서 넘어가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뭐 수원이든 수투든 그다음 선택 과목이든 단원별로 학습을 하고 그 단원에서 나오는 뭐 빈출 유형들을 많이 풀어보고 있는데, 이제는 실전형 모의고사 위주로 어, 실전 체감 난이도에 비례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위주로 넘어가야 되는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수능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육 평 이후로는 좀 실전형 모의고사 위주로 나가야 되고, 그래야 이번에 쳤던 육모같이 난이도 조절을 분명히 구 평에서 할 건데 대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자신감 가지기. 음, 이번에 보면은 생각보다 공통 과목이 쉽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공통 과목에서 많이 틀리는 친구들이 있긴 했어요. 이 친구들의 특징을 보면은 그냥 막연하게 십사 번, 이십 번이니까 기존에 나온 것처럼 어렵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대로 고민하지 않고 그냥 제껴버리는, 어, 소위 말하는 제껴놓고 문제를 푸는 이런 습관이 정말 최악의 시험이었죠. 그래서 좀 모든 문제는 다 배운 데서 나 나온다, 내가 공부한 데서 다 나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는 게 정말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번 유월 모의평가에 대한 어, 총평과 경향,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핵심 문항들을 오늘 좀 살펴봤는데, 어, 기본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한 본인의 학습의 습관을 믿고 어, 구평에서 또 난이도 조절할 겁니다. 그래서 어, 쌤들이 구평을 또 치르고 나고 나서 분명히 수능에서는 이런 위주로 나올 것 같다. 그 다음에 남은 수능 동안은 올해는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을 좀 귀담아 들으시고 수업을 열심히 들으셔가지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사이드로 얘기하는 것들, 뭐 어떤 어, 경향과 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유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들을 좀 필기를 잘 하시고 곱씹어 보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복습을 하시면 분명히 어, 이번 수능 좋은 결과 얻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육 평 공통과목 그리고 전체적인 총평 경향 살펴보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